자, 이걸 오늘 만약에 한 통 사잖아.
네.
하면은 팔만 원이야.
음.
팔만 원에 오늘 시술을 하잖아. 그럼 내가 이만 원 또 받아.
음.
십만 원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면은 만약 이거를 오십만 원씩 다 사면은 열여덟 번 하는데,
열여덟 번. 할 때마다 이만 원. 머리 자르면 삼만 원.
음.
그 대신에 이제 만약에 나는 이런 쿠폰 있잖아.
음.
예.
예.
사람들 보면은 이렇게 쿠폰.
네.
쿠폰을 십만 원짜리를 끊으면요. 다섯 번을 이만 원에 하는 거야.
음.
머리도 자르고.
음, 음.
근데 언니가 만약에 오늘 나 약 산다 이러면은 약 사놓고 따로 만약에 머리를 자르, 자르고 이제 염색을 하면 삼만 원인데 저 쿠폰을 해놓으면은 이만 원.
음. 음. 음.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딱 끊을 때 얼마를 끊느냐면 <laughs>
음. 네. <laughs> 설명해 줘야 된다. 예.
이렇게 김대용 며칠 전에 했잖아.
예.
어제 했나?
예. 육구팔일이네.
네네네.
예.
나 이, 이 사람은 이제 이걸 사면서 야를 그냥 끊었는 거야.
아, 그걸 끊었네.
그러면은 사십구만 오천 원에 오십구만 오천 원.
음.
현금으로 이제 딱 주시면 제가 또 뭐를 드리냐면은 샴푸를 하나 드려요.
음.
여기서 나오는 오만 오천 원짜리.
음.
언니가 만약에 채미를 야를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샴푸를 쓰는 게 좋아요.
음. 네. 그래, 안 그래도 들었어요.
천연 샴푸. 그 얘기 다 하죠.
그, 예, 근데 샴푸를 지금 쓰는 게 있으니까 조금만 더 쓰면 끝나거든요.
응.
그때 사가고. 오늘은 그러면 이거 한 통 사고 시술비하고 십만 원에 해가지고.
응. 응. 해보고 나중에는 이제 사야 된대.
네, 알겠어요.
응.
그, 그거 하면 두 번 할 수 있어요? 지금.
두 번 해요, 두 번.
네.
그렇게.
음.
샴푸가 탈모도 좋아요.
우리 샴푸는 탈모, 뭐 디톡이 되니까 독소를 막 빼니까 머리도 나고 뭐 사람들 머리 안 나면 거짓말이라 하지.
음.
아니 나요, 진짜 나요. 그럼
빨리 쓰면 쓸수록 좋아요. 이거.
맞아.
예. 저도 이 머리 때문에 엄청 신경 많이 썼는데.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그 언니가 저번에 브라운 했는 거 맞지?
예, 브라운인데 약간 다운이라 하던데, 그, 그분이.
그러면 브라운으로.
수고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아, 그래. 다, 다크, 다크 맞다.
어, 다크로 하는 게 맞지 싶어. 내가 봤을 때는 브라운 하지 말고.
예. 예.
자, 카드도 되는데 언니 카드 하면 카드 사십구만 오천 원 끊고 삼 개월까지 가능하거든.
네. 네. 음. 아, 오시네.
응.
예.
안녕하세요.
예.
삼 개월까지 가능하거든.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음.
일단은 머리는 기르는 중이에요?
네?
머리 기르는 중이에요?
아니요, 기르진 않는데 지금 짤 좀 더 짧아질 것 같아서 다음번에 삼 주 뒤에 이렇게 자르려고.
음.
오늘은 그냥 하고.
일단은 선생님 오늘 저 나는 헤나 했는 줄 알았더니만 비채미 했네 저번에.
예, 예, 예.
예, 근데 오늘 난 헤나라 그래가지고 헤나라 그래가지고 보니까 비채미 다시.
음.
맞아요, 맞아요. 비채미 하셨어요.
아 근데
예.
응.
요거를 일단은 한 개 사가지고 하고 싶대요.
아, 오늘?
근데 그러지 말고 다 한꺼번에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예.
음.
아, 한꺼번에 사는 게 훨씬 더 저렴한데.
음.
예, 예.
근데, 음, 예.
가격이 그게 훨씬 더 저렴한데.
그렇지, 어차피 계속 할 거니까.
하니까 좋, 좋죠.
예, 좋아요.
응.
예.
그 인삼 냄새가 한참 동안 나더라고, 그게.
어, 맞아요.
한 이 주 동안은 나대.
어, 두피에도 좋고,
일단 둘이 얘기해봐요. 나
둘이 해보라.
두피에도, 두피에도 좋고.
예.
예.
음.
근데 지금, 어, 어, 세 개.
세 개예요.
근데 지금 만약에 하시면은 저희가 카드도 되거든요.
음. 네.
무이자로 삼 개월까지도 되니까.
음, 음.
그러고 쓰시면서 뭐 가족분들 같이 써도 되고, 뭐 집에 갖고 가서 앞부분만 뭐 발라도 되고.
음. 음, 음.
네.
그냥 그럼 그렇게 하세요.
응?
한 통 주세요.
휴대폰 누구 거예요? 내 거, 내 거.
안 그래도 한 시 오신다 해가지고, 한 시 얘기 내가 좀 일, 일찍 와가지고 지금 얘기 듣고 있어요.
응. 아, 그러셨구나.
예.
아.
어, 머리는 이제 다음 주에 자를까 싶어요. 삼 주 뒤에 자를까 싶어요.
어, 예. 예, 예. 요번에는 그냥 하시고, 삼 주 뒤에 오실 때 그때 하시면
예. 예.
두 사람은 힘을 모아 빨리 무대에 복귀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저를 잊지 만들어서
군복무 기간 기다려준 팬덤 아미에게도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저는 지금 제 몸과 마음을 다시 만들었고 하루빨리 아미들에게 달려가고 싶습니다. 어, 이렇게 무대를 기다려주신 아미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립니다.
팬들은 행사장 주변에 대형 풍선을 띄웠고 응원버스를 마련해 전역을 축하했습니다. 현장을 직접 눈으로 보려는 팬들이 저녁 행사장에 대거 몰렸는데 일부 팬들은 감격에 겨운 듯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I'm really, really looking forward to your new album, new setting, and new world tour. 화이팅!
이번 달 후 비티에스 멤버들은 군복무를 모두 마치게 되면서 완전체 활동을 고대하는 팬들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주승환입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는 코스피가 이천팔백팔십 선을 돌파해 연 고점을 재차 새로 썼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오구 퍼센트 오른 이천팔백칠십이 점 육이로 출발한 뒤 장 초반 약세로 돌아섰다가 이천팔백팔십 선에 올라섰습니다. 코스피가 이천팔백팔십 대를 기록한 건 지난해 칠월 이후 십일 개월 만입니다. 외국인은 이천육백억 원이 넘는 주식을 사들여 오 일 연속 순매수를 했고 개인과 기관은 각각 천육백억과 구백구십억 원어치를 순매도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기업 대다수 강세를 이어간 가운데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멤버들의 군복무가 모두 마무리된 하이브의 주가는 이 퍼센트 오르며 일 년 중 가장 높은 가격을 기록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이 점 구팔 퍼센트 오른 칠백육십칠 점 구일로 문을 연 뒤 칠백육십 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이 점 구 원 내린 천삼백오십삼 점 오 원의 거래를 시작해 천삼백오십 원 중반대를 횡보하고 있습니다. 가공식품에 이어 이번에는 고기와 달걀 등 축산물 가격 오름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달 삼십오 개월 만에 가장 큰 상승폭을 기록했는데요. 이번 달 역시 가격이 안정되기 힘들어 보입니다. 오동건 기자가 보도했습니다.
소고기 가격을 비교하다 그냥 내려놓는 소비자. 포기한 이유는 비싼 가격 때문입니다.
고기 거 모른대요? 어? 고기 거 모른대요?
물가가 낮고 물가가 많이 오르고 소고기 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주부들이 정말 구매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응.
지난달 돼지고기와 소고기 가격이 크게 오르며 일 점 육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그것도 그렇고 계란도 올라가지고 맞아요. 서민들이 먹는 게 다 올랐다.
최근 십 년 내 가장 큰 상승폭이었습니다. 여기에 이미 많이 올라버린 가격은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현재 보면은 이 두피가 약간 머리가 이렇게 빠질라 하잖아요.
네. 네.
염색은 안 해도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뭘 해야지?
축산물 가격 오름세는 유월에도 이어질 것입니다.
이게 보, 보강이 될까?
어, 고객님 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농촌경제연구원은 이번 달 달걀은 최대 십팔 점 오
이게 그거
네.
퍼센트, 소고기는 칠 점 육
저기 흰머리는 안 나는데 젊은
어,
퍼센트까지 오를 것으로
사람인데
네.
전망했습니다.
요 보면은 여기가 약간 지금 살짝 어, 예, 예.
아, 고객님이 아니고 따, 다른 분이, 아, 누가 아드님?
예, 예. 우리 딸, 예, 예.
딸이 몇 살이에요?
지금 마흔하나.
마흔하나?
예.
애기 결혼 안 했어요, 아직? 미혼? 예.
결혼하고 아기도 낳았는데 지금 다 근데
응, 응.
정부는 축산물 공급 확대를 위해
낳았는데 그
예.
돼지고기 만 계란
여기가 지금 머리
흰머리는 없어.
수준의 할당 관세를 적용하고
흰머리는 전혀 없고 예, 예,
어, 전혀 없는데.
마케팅 관세
여기가 머리 숱이 없어요?
숱이 없다. 예, 그, 예.
아,
가격 담합 등 불공정 거래엔 강도 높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거는.
그러면
네,
처벌까지
거기를
네.
삼계탕과 삼겹살 등 육류
뚫어줘야 돼요.
어,
지금 보면 제가 고객님 지금 한번 볼 건데,
소비가 크게 늘어나는 여름철을 맞아 구간은 제한이 고기와 인플레이션을 합친 미트플레이션이란 신조어까지 등장한 상황.
네.
좀처럼 잡히지 않는 축산물 가격이 장바구니 평가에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뭐, 모발이 가늘어요?
지난해 정부가 무단점과 산업 지원을 위해
고객님처럼?
저보다는 좀
깎아준 관세
음,
굵은데, 예, 저는 엄청 가늘잖아요.
규모가 일조 사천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음, 맞아요.
저보다는 좀 굵어요. 예.
예.
지난해 구 대 정부의 할당 관세 지원 추정액은 한 해 전보다
이거 보면은 바로 답이 나오는데.
음,
삼십삼 퍼센트 증가한 일조
한번 어머님이랑 기회 될 때 한번
예,
사천삼백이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같이 오시면 제가 보고
예,
정부는 대체물자 특목을 대상으로
설명해드리면 제일 좋거든요.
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이거 두피만 보면 되거든.
수출보다 낮은 관세율을 적용하는 할당 관세를
네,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엘엔지,
지금 보면은
음, 네,
엘피지와 같은 에너지 품목 지원 팔천백구십오억 원으로 전체 오십칠 점
어, 보면 그래도 두피가
네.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많이 깨끗해서 그래도 지금 요런 거는 약간 이렇게 좀 무늬가 쭈글쭈글 있잖아요.
지원이
예, 예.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이건 노화가 돼서 그래.
음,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요게 정상이에요. 지금 여기 뚫렸죠?
예, 예,
뚫린 상태에서 여기 큰 가닥 있고 작은 가닥도 있죠?
예, 네, 예,
여기 보여요? 여기도 뚫렸죠? 근데 여기 봐봐. 여기는 안 뚫렸지? 이걸 뚫어야 돼.
음, 음, 예, 네.
이것도 지금 뚫렸지? 여기서 여기 보면 보여요? 조그마한 실오라기 이게 머리카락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올라오네, 예. 음,
그러니까 요거를 따님을 내가 보면 알아.
아, 그래요.
두피 이거 보면 다 뚫어야 돼. 지금 막혀 있잖아.
네, 네네.
지금 실오라기가 여기 묻혀져 있죠?
네, 맞네요.
이거 뚫어야 돼. 오늘 하면 또 뚫릴 거라.
음, 네.
지금 보면 여기 다.
아마 우리 국민분들한테 물가가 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다라고 하면
고객님 샴푸 어떤 거 쓰세요? 네.
샴푸는 지금 그 쓰는 거, 쓰는 거 이름 모르겠다. 그거 지금 다 써가거든요.
아, 네. 샴푸도 음, 비채미를 샴푸로 바꾸는 게 따님은 일단 일 차로 제가 두피를 일단 보고 일 차로 비채미 샴푸만 바꿔도 확실히 좋아져.
쓰고 이거로 바꿀게요. 비채미. 예. 음, 아, 그래요.
보면 보통 일반인들이 보면 두피가 다 이래.
음,
이렇게 여기가 다 막혀 있어. 요런 식으로.
예, 맞아요. 어, 예.
왜냐면 샴푸를 그런 걸 써서 그래요. 어쩔 수 없어.
음, 음,
근데 요즘 사람들이 샴푸를 쓰는 샴푸는 쓰면은 어디가 매끄럽냐면 여기 머리카락.
예, 예.
요 머리카락 있죠? 여기가 아마 반짝반짝 매끄러울 거예요. 여기를 세척을 많이 해주는 샴푸를 쓰거든. 보통 우리가 마트에 파는 샴푸나 그런 거나.
음, 네,
근데 그 샴푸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보통 성장기 애들 있잖아요.
음, 예, 음,
걔네들은 그런 거 써도 돼. 싼 거 써도 돼. 앞으로 더 뭐 크고 막 할 거라서. 근데 얘 보면 막혀 있지 지금 다.
음, 네, 네,
그리고 여기에 이게 피지예요.
네,
피지 요게 막음으로써 이게 여기도 보면 좀 많이 뚫리긴 뚫렸죠.
네, 그러네요.
여기도 보면 막혀 있죠.
네, 음,
이걸 뚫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거는 요거를 뚫어주는 디톡이지만 매일마다 샴푸를 디톡 샴푸를 쓰면은 이게 점점점 더 좋아진다 그 말이지.
네, 음, 음,
예. 그래서 이왕이면은 디톡 샴푸도 같이 써주면은 일석이조라 그 말이지.
음, 음, 네,
여기 보면은 다 바-, 묻혀져 있어 지금. 이거 하면 다 뚫리거든요.
예, 네, 예,
여기도 보면은 올라오죠. 올라왔죠. 근데 여기가 지금 막혀 있잖아.
음, 음,
이걸 뚫어줘야 돼. 아마 이거는 뽑힐 거예요.
예,
이렇게 두 개가 동시에 올라왔는데 막혀 있잖아요.
네,
요것도 지금 여기가 뽑을랑 말랑 하는데 오늘 하면은 뽑아지고 새로 올라올 거야.
네,
요거는 지금 완전 뚫어졌어. 요렇게 돼야 돼.
음, 음,
응. 지금 보면 여기도 구멍 보이죠? 여기 오늘 더 뚫을 거예요.
예, 보이네요.
그럼 여기서 실오라기가 또 올라오거든요.
네, 어,
응. 여기 보면 벌써 올라왔네. 실오라기 같은 게.
음, 어, 올라왔네.
이런 게 다 올라오잖아. 예.
예, 음,
근데 이거를 갖다가 평소에 디톡 샴푸도 써주면 이게 더 뚫린단 말이야. 근데 지금 좀 막혀 있어.
아, 예,
그러니까 오늘 또 해서 뚫어줘야지.
네,
예. 여기도 보면 다 막혀 있죠, 지금.
예, 음,
예. 그러니까.
그럼 와가지고 이제 이거 보고, 두피를 보고, 어, 두피 세정하면 되나요?
두피를 한번 보고 제가 한번 보고. 어. 그렇죠.
어, 네.
근데 보통 보통 다른 미용실 가면 왜 두피 케어라고 많이 하잖아요. 두피 케어가 이제 여기 두피에다가 저희도 있어요.
네, 맞아요. 어,
두피 케어. 두피 케어 제품 있어요. 헤어팩이.
네.
근데 별로 비채미 하기 전에는 제가 손님들한테 그거 많이 했거든요. 많이 권해드리고 저도 많이 하고.
음, 음,
근데 별로. 그러니까 효과는 있어. 효과는 있는데 샴푸만큼.
네.
왜냐면 어찌 됐든지 간에 샴푸는 우리가 매일마다 머리를 감잖아.
맞아요. 매일 하잖아.
근데 헤어팩은 해봐야 뭐 많이 해봐야 일주일에 한두 번?
맞아.
그러니까 그 효과보다는 샴푸를 그냥 계속 쓰는 게, 응.
음,
여기에 더해서 가공식품 가격도 오르고 있는데 어제 이재명 대통령이 라면 가격을 좀 찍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따님도 아직 사십이면은 젊거든?
네. 네, 맞아요.
그게 막혔을 수도 있어.
음,
그러면은 샴푸에 따라 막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샴푸만 바꿔도 그게 뚫릴 수 있어.
음.
응. 고객님은 금방 좋아져요. 지금 보면은 지금 한 한 달 만에 오셨죠?
예, 삼 주.
아, 삼 주 되셨어요?
예.
오, 머리가 엄청 잘 자라시네.
맞죠.
응. 삼 주에 한 번씩 오면 딱 좋은데.
네.
응, 그 오늘 딱 적당히 오셨네.
저번에 그러길래, 저번에 그러길래 삼 주에 왔어요.
어, 지금, 응.
조금 더 있으면 흰머리가 조금 더 허옇게 보일 거란 말이야.
근데 지금도 흰머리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니까 이렇게 막 보여도 그렇게 많이 흉하지 않는 것 같은데.
예, 맞아요.
빠지는 게 자연스럽게 빠지지 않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 요, 오늘은 딱 괜찮은데 일주일 더 있잖아요.
응.
그러면 이제 허옇게 보인다니까.
그렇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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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그래서 저번에 삼 주 만에 오래서 삼 주에 왔어요.
음, 맞아.
예.
응.
말을 잘 듣죠.
<laughs>
말, 말은 잘 들어요.
맞아.
머리가 진심이라니까, 머리가, 머리카락이.
어, 그때도 그러셨어. 머리 진심이시라고.
예. 맞아요.
맞아. 원래 그러면 따님도 모발이 두꺼웠어요?
네. 예, 두꺼웠어요.
아, 그럼 애기 놓고 그렇게 빠졌는가 보네?
예.
아,
스트레스를 아마 많이 받았을 거야. 그래서 그랬겠지.
지금 일할 거 아니에요?
예.
그죠?
예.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죠, 그건. 스트레스 다 받기 때문에 샴푸를 바꾸면 괜찮을 거예요.
맞죠. 예.
흰머리가 있으면은 뭐 요거 같이 해주면 좋은데 흰머리 아직 없고 머리에 뭐 따, 뭐 특별히 뭐 안 해요?
그럼 샴푸만 바꾸면 되나요? 특별히 하는 건 없어요.
어, 파마, 아, 응, 응,
예. 파마 어쩌다가 한번 이제 그, 이게 이제 요 가운데가 좀 비었으니까 봄에만 좀 볼륨 하면 좀 덜 빈다.
응, 음, 음.
그래가지고 한 번씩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가운데 파마 이렇게 뭐라는 거 올리는 거 있잖아요. 예.
세계 곡물 가격이 오르는 가령 지금의 초콜릿 가격 오르면 솔직히 어쩔 수가 없어요. 노력을 하게 되고 유가가 오르는 어쩔 수가 없지만 현 상황을 놓고 보면 기름값이라든가 곡물 가격 자체에 큰 변화는 없거든요.
따님은 샴푸만 만약에 바꿔도 확실히 좋아질 거야.
오히려 안정세니까. 그렇다면 우리 내부의 요인으로 인해서 밥상 물가, 먹거리 물가가 올랐다는 거기 때문에
아, 그래서 걱정을 하는구나.
예, 예.
한국에서는 아마 일
아,
제가 이제 이렇게 늦게 봤기 때문에
차적으로는 가격
응,
나이가 들면은 얼굴이 아무리 이쁜 거 상관없거든요.
유통과 아이디에 있어서 이런 피해를 취하거나 외부로 지금
맞아.
머리숱이 최고더라고요, 보니까.
비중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맞아, 맞아.
예.
있고, 두 번째는 기업
머리숱이 없으면은
응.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미국이 할당량사라든가 물량을 좀 풀면서 당분간 아마 이재명 대통령 집권 초기 올 여름 증시는 밥상 물가, 먹거리 물가가 비상경제 티에프 회의의 가장 핫토픽을 늘 차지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모든 게 다 망가져.
네, 자, 뭐 밥상 분위기와는 다르게 어, 국내 증시에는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국내 주식을 사들이고 있는데 어, 지금 연고점도 돌파했잖아요, 코스피가.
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도 외인들이 어째서 국내 주식을 사고 있나요?
그걸 보려면 지금 왜 외국인들이 갑자기 다른 사람처럼 변해서 우리 주식을 이렇게 혹시 하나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지지난달만 해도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구 개월 연속 순매도, 뭐 거의 아이엠에프 때만큼 한국 주식을 팔아치웠단 말이죠.
네.
그러다가 지난달, 그리고 이달 들어서 완전히 바뀐 모습을 보이고 있고, 외국인들이 실은 계속 사면서 삼 조 이상 벌써 이달 들어서 사고 있거든요.
음, 고객님은 금방 좋아질 것 같아. 응.
네.
그러면서 코스피를 이천팔백팔십 선 이후 뭐 이번 주에 빠르면 이천구백도 뭐 볼 수 있을 정도로 사들이고 있는데 왜 사냐?
네.
크게 두 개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매크로 지표는 원화 강세 부분입니다.
음.
지금 환율이 급격하게 떨어지고 아마 미국에서 트럼프 정부의 핵심도 약달러 기조를 유지하면서 오히려 더 원화 강세를 부추기는 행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환차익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기존의 한국 증시 기업의 성장성도 보지만 이런 외형 부분, 원화 강세에 대한 부분을 매크로로 들어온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네.
두 번째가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은데, 이재명 대통령은 제가 봤을 때 역대 정부 중에서 가장 강력한 증시 부양. 예, 이재명 대통령은 증시 부양이라는 표현보다 K 증시 저평가 해소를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상법 개정안의 반영부분이라든가 주주 환원이라든가 뭐 기업 구조 투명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굉장히 강하게 지금 밀어붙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당장 내일 모레 목요일 날 아마 상법 개정안이 본회의를 통과할 것 같죠. 그럼 이런 것들을 발맞춰서 외국인들이 거기에 대한 시장, 왜냐하면 외국인 투자자들은 이 일본을 통해서 한국 이
그래도 딸내미 생각해보면 얼마나
응?
피비알, 저 피비알이 회복되는 value up에 대한
어?
제가 이 탈모가 돼보니까 이분의 중요성을 안 거예요.
현실을 느꼈던 거죠. 정부가 저평가된 주식을 끌어올린다고 했을 때 상당 부분 일본 증시가 급등하지 않았었습니까?
음.
그런
때문에 외국인들이 급격하게 한국 주식을 사지 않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다면 코스피가 언제까지 상승세를 이어갈지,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코스피 오천은 가능할지도 궁금하거든요.
<laughs> 이게 뭐 주가를 맞추거나 이런 부분은 뭐 힘든 부분은 있지만 지금 이 기조만 계속 유지한다면 글쎄요, 뭐 주가 상승 부분에 있어서라든가 K증시 저평가는 상당 부분 해소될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네.
아직까지 우리의 피비알을 보면 대만이라든가 유사한 일본 증시에 비해서도 택도 없이 낮은 평가이기 때문에 아마 이런 노력들이라든가 증시에 대한 부양정책들을 유지한다면 상승 기조라든가 외국인들의 이제 수급에는 큰 변화 없이 계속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한 가지 우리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걸림돌, 가장 지금 마음에 탁 걸리는 부분이 있죠. 트럼프 정부의 상호관세 정책의 정책입니다.
예.
그래서 아마 내적으로는 이제 부양정책과 헌법 개정 등의 투명성 제고, 외적으로는 이 상호관세 부분에 대한 불확실성만 해소되면 상당 부분 K증시의 상승은 이어질 것으로 그렇게 전망합니다.
예, 말씀해주신 트럼프 정부 관세 정책도 이어서 살펴볼게요. 어, 미중이 영국에서 지금 고위급 무역 협상을 재개했는데 최종 결론은 내지 못했거든요.
네.
예.
어, 먼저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이 오십 분 정도 통화를 했고요. 트럼프 스타일이 셧다운이잖아요.
네.
얘기는 끝난 것 같다. 그리고 이제 저기 나온 칠 부 뒤에 인터넷에 가서 어제 수요일 새벽에 일 차 회의를 보면 원래 나오는 이제 일 차 회의가 됩니다. 재무장관이 나오기로 했는데 갑자기 미국에서 일 차 회의는 실무관한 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불확실성을 해소했던 일 차 협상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 나오는 반응들이 정부의 의지는 되지 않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생각만큼 쉽게 풀리진 않겠다 보고 있고, 당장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에 둘째 날 협상을 또 돌입하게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 중국은 반도체 언제 끝나달라는 거냐라든가 미국은 중국한테 희토류 제한 빨리 풀어라.
네.
왜 푼다면서 안 풀고 있냐. 중국은 미국한테 반도체 규제 풀어달라. 엔비디아 칩 우리도 사야 된다. 이 두 개를 놓고 지금 대결을 펼치고 있는데, 어, 오늘 새벽까지 나온 뉴스들을 보면 트럼프 행정부는 반도체 규제 완화는 해주되 어, 화웨이 지명호 손대되 엔비디아의 고사양 에이아이 칩은 그건 못 해주겠다.
네.
이런 입장을 좀 고수하고 있거든요. 이게 풀릴지 좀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자, 알겠습니다. 오늘 경제 관련 이야기 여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철진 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트럼프 미 행정부의 불법 이민 단속에 반대하는 엘에이 시위가 나흘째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미 정부가 주방위군에 이어 해병대까지 동원하기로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이 삼십삼 년 전 엘에이 폭동 자경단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자 방위대는 트라우마를 이용하지 말라고 주장했습니다. 엘에이
엘에이 도심공원에 시위대 수천 명이 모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불법 이민자 단속 비판과 함께 지난 육 일 단속 현장에서 체포된 전기 서비스 노동조합 데이비드 후에르타의 석방을 촉구하기 위해서입니다.
너무 쫄리지 않으세요?
시위에 나선 사람들은 함께 춤을 추고 함성을 지르며 연대와 폭력에 맞선 저항을 약속했습니다.
괜찮아요.
Los Angeles is a city of immigrants, and it really needs to be uh, reflective of that. I think it doesn't tell the full story. I think it's more accurate to say like people were, you know, responding to what was happening um, because they know they recognized that it was unjust and it wasn't right.
체포된 시위자들이 구금된 메트로폴리탄 구치소와 이민국 연방 건물에도 하나둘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오후가 되면서 엘에이 도심 각지에서 시위를 벌이고 있던 시위대들은 이곳에 모여 행진을 하며 트럼프 행정부의 이민 정책에 반대하고 주방위군의 해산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스의 불법 이민자 단속에 반발하는 시위가 나흘째 이어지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주방위군 배치에 이어 미군도 해병대 파견을 결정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주방위군 배치는 훌륭한 결정이었다면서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를 맹비난했습니다.
He's an incompetent governor. Look at the job he's doing in California. He's just run over our great state. So.
트럼프 주니어가 지난 천구백구십이 년 엘에이 폭동 당시 무장한 한인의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린 것에 대해 엘에이 한인회는 트라우마를 이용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어, 지금 상황을 좀 자극시키는 그러한 framing이 되고 이 순간에 사태를 가지고 우리가 막아야 된다. 이거는 한인 데이터를 targeting할 수 있는 그러한 정치이기 때문에 어, 지금 정치적인 게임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번 엘에이 시위는 삼십삼 년 전 무법 상태 폭동과는 거리가 먼 시위라고 지적했습니다. 엘에이에서 와이티엔 박승입니다.
이가탄. 먹어본 사람들이 말합니다. 성분의 차이가 효과의 차이를 만듭니다.
음.
붓고 피나는 잇몸병엔 네 가지 성분 이가탄. 잇몸이 달라집니다.
잇몸이 달라집니다. 잇몸병에 이가탄. 배우 박소연이에요. 정철 이오팔팔 이오팔팔 대리운전 이오팔팔 이오팔팔 박소연. 광고가 똑같아요. 이오팔팔 이오팔팔 대리운전 정철 정렬 이오팔팔 이오팔팔.
매출과 성과를 올릴 방법을 찾으라.
정답! 고려기프트! 그렇지! 매출 성과에 고려기프트. 주고 잘하잖아.
강원이요. 판촉물을 고려 기프트.
고려하라.
응.
더 피플라인 창조했는데 이름에 창조가 없습니다. 당신의 모든 라이프가 더 잘 되길 연구합니다. 온라인, 온라인 사람을 연구합니다.
본격적인 여름에 접어들며 습도 높은 낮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편하게 하셔도 되세요.
현재 서울 기온 이십삼 점 오 도 정도로 기온만 보면
어머니.
뒤에 앉을까요?
네.
어제 같은 시각보다 육 도 정도 낮지만 습도가 높아서 더 후끈하게 느껴집니다. 더불어 온열질환의 위험도 커지는 요즘 여름철 건강관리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에 구름만 다소 지나는 가운데 수도권과 강원도는 흐린 하늘 속 산발적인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경기 북부와 영서 북부에는 약한 비가 조금 더 이어지겠고요. 제주도는 오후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육 도로 기온 자체는 어제보다 사 도가량 낮겠지만 습도가 높아서 후덥지근함이 느껴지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맑은 하늘 아래 볕을 쬐며 포항은 삼십이 도, 대구는 삼십삼 도까지 올라 어제보다 더 덥겠습니다. 더불어 오늘도 낮 동안에는 대부분 지역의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전국적으로 삼십 도 안팎의 더위가 나타나겠고요. 모레 새벽 제주도에서 비가 시작돼 금요일에는 충청 이남으로 확대되겠고 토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내일 오전까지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는 초속 십오 미터 안팎의 강풍이 불겠습니다. 날아갈 수 있는 시설물은 미리 사전 점검해 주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이티엔 정지현입니다.
이상으로 화요일 뉴스나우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침에도 땡, 점심에도 땡.
오늘도 변비는
변비 오늘 밤 메이킹.
생약과 양약 성분으로
부드럽고 빠르게 상쾌 통쾌 변비 해결 메이킹.
유쾌 아기 낳고 다섯 가지 혜택 받자. 아기 낳은 부모님께 드리는 엄청난 혜택. 타이어 반값 할인, 무료 증정과 벤츠 당첨의 행운까지. 아기 낳고 나라를 구합시다. 타이어뱅크 매장에 방문하세요. 타이어 바꿀 때 타이어뱅크.
더 높아질 가치에 더 좋아질 생활까지. 명품 까치벤치 여유있는 주거공간 세대 창고 무상 제공. 안성역앞 경남아너스빌 하이스트.
바람이 거센 날, 불빛이 사라진 밤, 서로를 향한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한컴은 다시 묻습니다. 기술은 사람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음, 이제 이거 꺼요? 계속 돌아가네.
아이씨.